안녕 친구들, 메간 선생님이에요.
안녕, 난 제시야. 선생님, 제 새 성경책이에요.
제시 좋겠다. 그럼 오늘 성경 이야기를 제시가 읽어주면 되겠네.
그래도 돼요? 그러고 싶어요. 어, 근데 전 글자를 몰라요.
아, 맞다. 그럼 그냥 오늘 이야기를 듣지 뭐. 그래도 성경을 가져온 건 정말 잘했어. 오늘 이야기에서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읽어주거든.
우와, 에스라의 성경에도 제 성경처럼 그림이 있었나요?
아니, 에스라는 두루마리에 적힌 하나님의 법을 읽었단다. 함께 들어보자. 만세! 만세! 예루살렘을 둘러싼 성벽이 완성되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열심히 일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성벽과 성문을 수리했죠. 어느 날 사람들이 아침 일찍 모였어요. 어른 아이 모두 모였죠. 그들은 모두 에스라가 읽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했어요. 해가 막 떠올랐을 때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두루마리에 쓰여 있었어요. 에스라는 나무로 만든 강단에 올라섰어요. 몇 사람이 나와 에스라의 왼쪽과 오른쪽에 섰죠. 에스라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두루마리를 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큰 소리로 읽기 시작했어요. 모든 사람은 귀 기울여 들었어요. 모두 선채로 말이죠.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자 모든 백성이 손을 높이 들었어요. 아멘, 아멘 하고 대답했어요. 그러고는 얼굴을 땅에 대고 납작 엎드렸어요. 모든 백성이 함께 하나님께 경배했어요.
에스라가 읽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해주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슬퍼졌어요. 그들은 울기 시작했어요. 말씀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해주었는데 그동안 백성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것이 너무 슬펐어요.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날, 특별한 날이니 슬퍼하거나 울지 마십시오. 이날은 행복한 날입니다. 에스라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집으로 가서 잔치를 준비하십시오. 맛있는 음식을 즐기십시오. 음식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과도 나누어 드십시오. 오늘은 하나님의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힘입니다.
백성은 에스라가 시키는 대로 했어요. 잔치를 준비하고 좋은 음식을 먹고 달콤한 음료를 마시며 즐겼어요. 사람들은 올바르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기뻤어요.
성경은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 가르쳐주고 무엇이 옳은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줘요. 우리는 자꾸만 죄를 짓지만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어요.